모두가 놀러간 사이 혼자 일하는 당신. 휴가철 다들 놀러간 것 같고 나 혼자 일하는 것 같을 때 낙심하지 마세요. 혼자일 때가 바로 즐길 기회입니다. 휴가철 모두가 떠나고 일할 때 꿀팁. 첫 번째, 몰래 연휴 즐기기. 주변이 한산할 때 혼자만의 소소한 간식 타임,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세요. 두 번째, 집중력 폭발 타임. 방해 없는 사무실에서 평소 못 끝낸 일을 몰아서 처리하며 나 오늘 천재 아니야? 느낌을 만끽합니다. 세 번째, 음악과 함께 춤추기. 이어폰 꽂고 좋아하는 음악에 살짝 몸을 흔들며 스트레스 해소. 네 번째, 잠깐 꿀잠 타임. 점심시간 잠깐 눈을 붙이면 피로 회복은 물론 머리도 상쾌하게 돌아갑니다. 다섯 번째, 미래 계획 혹은 조만간 나도 놀러갈 때 재미있게 계획 짜기. 평소 미루던 목표나 계획을 재미있게 그림으로 그리거나 메모하며 창의력 up. 혼자 일하는 시간이 꼭 외로운 건 아닙니다. 소소한 즐거움과 집중력으로 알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